네, 오늘의 종목은 어쨌든 뭐 이 소비 관련 종목들이 이제 미국에도 잘 가고 이 봄이 오니까 관련해서 뭐 날도 따뜻해지고 또 여러 가지 그 거리두기 완화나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면서 해외여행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늘어나게 되고요. 또 산으로 들로 갈 수 있는 그런 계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소비주들 중에서 여행이나 외출이나 뭐 이런 것과 연관돼 있는 종목들에 좀 관심을 짧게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예, 그런 관련 종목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지금 포트에 올라와 있는 종목들 한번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그동안 이제 뭐 제가 리뷰를 다 잘 안 해드렸던 종목 중에 파라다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이제 155%인데 뭐 우리 또 노건 매니저님 280%니까 그야말로 세 발의 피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또 종목이나 스타일이 또 다르니까 또 그런 부분을 잘 새겨서 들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노건 매니저님 1등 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 파라다이스는 바닥에서 이제 그 이 종목이 원래 스타일이 급등하고 이런 종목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바닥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놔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안 가는 것처럼 보이고 지루해도 횡보한 만큼 상승할 때는 빨리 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종목은 reopening이 진행이 되고 이제 여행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 항공이라든지 이런 수요 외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상화되는 이 봄철에 왔고 또 철도 철이지만은 이제 거리두기 완화 방안들이 4월부터는 달라지기 때문에 관련해서 해외 여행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점점 더 풀리니까 기대를 좀 해봐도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목표는 아마 이 정도 전후까지는 19,000원 정도 전후까지는 충분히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뭐 종목들은 지금까지 리뷰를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요. 유진기업 어제 편입했던 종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진기업은 이 편입을 하고 나서 여기 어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잠깐 쉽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그 건설주들이 최근에 조금 가다가 그 인수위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차기 정부의 어떤 정책 과제들을 또 열거를 하고 도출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중에서 핵심적인 어떤 정책 우선 과제들을 뽑아내고 거기에 대한 심도 있는 어떤 정책들 구상을 하기 위해서 태스크포스를 또 이 인수위 내부에 꾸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부동산 부분이 있고 플랫폼 정부, 디지털 플랫폼 정부와 관련된 태스크포스가 있고 그다음에 정부 조직 개편과 관련된 태스크포스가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정책과 연관돼서 가장 그 수혜를 입을 섹터는 아무래도 이 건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그 건설주들이 잠깐 쉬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이 중대재해법과 관련된 내용들이 사실 뭐 정책을 하는 입장에서 더 조금 점점 더 이제 그 정책을 또 기획하고 또 점검하고 또 정책의 효과를 이제 비용 편익 분석이라고 해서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떤 대안들이 또 나오게 되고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뭐 이 중대재해법이라고 하는 것이 지난번에 이제 소위 삼진아웃제라고 해서 면허 취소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타이틀로 이렇게 보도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 뭐 어차피 건설 현장이라는 것이 안전장치를 다 한다 하더라도 그 위험 확률은 늘 존재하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건설 면허 취소까지 가게 된다면 뭐 다른 그 업체들한테 좀 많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들이 좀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것이 이제 단기 조정의 어떤 빌미로 작용하지만 결국 그 사필귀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clears throat> 빈대 잡자고 초가삼간 태우는 일은 없다라는 거고요. 우리나라 정책이 얼마나 수준이 높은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일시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이 그런 뉴스들이 조금 영향을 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중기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어떤 추세적 관점에서 부동산 공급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그 250만 채나 만든다고 하니까 소재를 만드는 그런 그 건자재나 이런 쪽은 중기 추세는 계속 상승이다. 가던 도중에도 주식이 맨날 오르지 않고 쉬니까 그런 점에서 유증기업의 조정을 바라 오히려 높은 자리 아니고 낮은 자리에 매수 기회를 주기 때문에 더 좋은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런 관점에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편입할 종목 편입을 하도록 하죠. 네, 오늘 편입할 종목은 현재 가격이 8,870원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오늘 종목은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이 종목 과거에 제가 <clears throat> 그 지난해에도 뭐 6, 7월, 그 7, 8월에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그동안에 이제 오미크론이 진행이 되면서 우리나라 확진자들이 뭐 지난해 9월 확진자는 뭐 많아야 그 1,000명, 2,000명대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10,000명대도 아니고 1,000명, 2,000명이 아니라 20만, 30만 명, 100배 정도가 오미크론 환자들이 늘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게 외출이라든지 거리두기나 이런 부분이 바로 풀리지 않았어서 6개월 정도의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나 이제 여기가 본격적으로 reopening 관련 종목이 갈 줄 알았는데 못 갔던 건 오미크론 때문이고요. 그리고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빠졌던 게 이제 거리두기는 이제 4월부터 다 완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미 정부가 발표를 했었고요. 그런 관점에서 reopening 관련 종목 쪽에서 다시 관심을 둘 만한 그런 타이밍이 되었다라는 그런 관점이고, 이 회사가 이제 하는 일을 여러분들 아셔야 되죠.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뭐 하는 회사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종목도 결국 이제 이 여러 가지 뭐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의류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회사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 골프웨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차별화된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차별화된 디자인이 독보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이 뭐 골프나 이런 옥외 활동이 늘어나는 과정 속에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크게 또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작년에 그 어려운 시절에서도 이 종목의 그 수익성을 보면은 작년 매출이 1,700억 매출에 영업이익 100억을 냈고요. 올해는 지난해보다 이제 거리두기나 이런 게 완화가 더 진행이 되고 여행도 늘어나고 외출 여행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 경우라면 지난해보다 더 많은 그 실적을 올릴 것이다라는 것이 쉽게 예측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또 하나의 강점이라면 이 종목이 지금까지 조정을 충분히 받아서 지난 저점 근처 언저리, 근방 언저리에서 이렇게 딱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뭐 벽산이라든지 또는 어제 소개드렸던 유진기업이라든지 이런 종목처럼 충분한 조정 끝에 double bottom을 만들고 다시 재차 상승하는 형태의 모습이고, 이제 가게 되면 여기는 임시적인 저점으로 1차 상승을 끝났다면 다음 파동은 이제 상승 3파가 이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지속기간도 그렇고 탄력도 그렇고 또 시세의 어떤 안정성도 있으리라 이렇게 예상이 되는 자리에, 특히나 이 종목이 뭐 실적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점에서 볼 때 이 종목은 지금 관심을 기울이기 좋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 2년 동안 오를 때 소위 코로나 때문에 빠져가지고 또 많은 종목들이 이제 시세를 내면서 전고점들을 다 돌파를 했는데 이 소비 관련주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행이나 이런 reopening 관련 종목에 대해서는 이 다른 애들보다는 이제 상대적으로 낮은 자리에 있다는 점에서 꼭 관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준비된 자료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준비된 자료 보시면 오늘 종목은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쨌든 뭐 이 골프웨어를 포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의류를 만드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옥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의류도 좀 아무래도 산뜻하고 또 신선하고 새로운 이미지를 필요로 하는 그런 새로운 디자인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기대를 해볼 수 있고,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골프 의류 브랜드 마이클 마이 컬러 이즈를 인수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또 다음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해 실적 고성장 전망이다라고 하는 그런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의류라든지 이런 그 소비주를 접근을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은 과거 유동성 장세로 오는 그런 장세라기보다는 기업들의 실적을 따져서 확실히 좀 질적인 성장이 가능하거나 또는 그동안에 소외를 받고 있었다가 예를 들면 뭐 정책 변화라든지 이런 새로운 트렌드가 생겨서 테마성 어떤 트렌드들이 강력하게 나오는 그런 섹터들의 강한 재료를 수반하고 트렌드를 수반한 쪽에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종목은 실적이라는 키워드로 아마 장이 뭐 혼조세를 보이거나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또 큰 시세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너무 좋은 자리다 말씀드릴게요. 제자리로 가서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잭스미스라는 그 이제 요가복 이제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인데, 이제 저도 이제 최근에 호전 실업을 좀 편입을 하면서 이런 스포츠웨어들의 성장성을 좀 좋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님도 어떻게 이제 스포츠웨어의 성장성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좀 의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스포츠웨어 athletic이라고 그러나요?
네.
육상복도 아니면서 뭐 요가복도 아니면서 골프웨어 비슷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막 퓨전형의 어떤 그 의류들이 생겨나고 특히 저도 이제 우리 아나운서님만큼 아주 이 젊은 또 딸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희 딸들이 하는 것 보면은 막 그런데 패셔너블한 그런 소위 뭐 속옷 같기도 하고 약간 <laughs> 그런 그 느낌의 것들을 많이 갖고 거기도 똑같은 것들이 아니라 뭐 네, 계속 순환하면서 이렇게 옷도 여러 벌을 갖고 입는 걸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아무래도 골프웨어 쪽 이쪽에 좀 관심이 많다면 젊은 분들은 이 athletic이라고 하는 그런 쪽과 관련된 게 관심이 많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미래 성장성 있는 산업은 뭐 연세 드신 분들도 좋지만 이제 젊은 층이 좋아하는 그런 의류나 그런 패션의 어떤 트렌드에서 큰 성장 산업이 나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 이 시장은 뭐 점점 더 이제 건강이나 이런 부분이 더 중요시되는 welfare가 중요시되는 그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이 시장은 점점 더 성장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던 것보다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그 관점에서 스포츠 의류 시장 앞으로도 계속 고성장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요즘 목표치 말씀드리면 1차 목표치는 10,000원, 2차 목표치 12,000원, 네, 손절가는 7,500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